안녕하세요 여러분, 제가 신기한 거를 발견했어요. 뭐냐면 어, 여기 이거 여기에 신기한 거가 있어요. 근데 그 버그인 것은 이거 가나다라를 만들 수 있어요. 가나다라 만들어 볼게요. 이건 안 나오고요. 와, 진짜 천상적인 버, 버그입니다. 아니, 현대에서 어떻게 이럴 수가. 아니, 영어로도 만들 수 있다는데. 오! 보이셨나요? 다시 안 보셨다면 이렇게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. 숫자 등등. 그리고 그리고 제가 더 신기한 거를 발견했어요. 더 신기한 거. 그거 아세요? 그 여기 이거 들어갈 수 있는 거. 이거 들어갈 수 있는 것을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이거는 이천이십일 년에 출시한 현대 모빌리티 어드벤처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레이싱 파크, 여기 주유소, 그리고 여긴 에코포레스토, 여긴 나가는 곳, 여긴 뭐 나무밖에 없어요. 캠핑장 그런 거. 자, 그리고 캐스퍼는 이거 이천이십일 년에 출시한 거입니다. 틀렸다면, 틀렸다면 S, 맞았다면 O. 이거 뭐야? 아까 뭐 통일 전망, 전망대 같은 건데? 통일 전망대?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.